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0절부터 13절입니다. 빌립보서 4장 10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에 다시 싹이 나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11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셨고 공기도 주셨고 건강도 주셨고 또 여러 가지 주셨는데도 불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자족을 배우는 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10절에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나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복음 전도자인 바울은 성도들로부터 필요를 공급받는데 그 감옥에 있기 때문에 필요한 물질을 받지 못했어요. 그렇지만은 빌립보 성도들이 많이 가난한데도 불구하고 물질을 모아서 바울에게 전달이 됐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너무 기뻐했어요. 왜냐? 가난하고 믿음이 약한 그분들이 이렇게 물질을 섬겼기 때문에 기뻐했고, 그 빌립보 교인들이 그 씨를 뿌림으로 말미암아 그분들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고 또한 그들이 더 믿음이 성장되고 그들이 또한 더 부족한 거를 채워주시라 믿고 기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는 늘 어떤 때는 욕망이 많죠. 돈이 많으면 좋죠. 물질 문명 시대고 물질 팽배한 시대이기 때문에 돈이 많으면 좋은데 사실은 이렇게 자족, 내가 있는 거 주님의 은혜로 주님이 주시는 대로, 우리는 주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대로 늘 자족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12절에도 보니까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풍부할 때도 궁핍할 때도 언제든지 대처할 수 있는, 대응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이렇게 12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늘 감사가 넘칠 때 감사해서 감사의 통로가 되고 또 감사가 넘치게 됩니다. 그래서 늘 정말 주님께서 공급하시는 그 은혜와 감사에 대해서 늘 자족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미 많은 것을 받았음에도 감사하지 않을 때가 많고 또한 불평했던, 아, 나는 왜 다른 사람에 비해서 이렇게 돈이 없나 이렇게 불평할 수도 있지만은 모든 것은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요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족을 늘 배워야 합니다. 이 자족을 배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자족을 배우려면 하나님이 늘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하나님께서 늘 나와 함께 계심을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 하박국에도 나왔지만 구원의 은총에, 구원의 감사에 얼마나 감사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감사가 수시로 잊어버릴 때가 많지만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심을 또 한번 알고 감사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당할 때도 우리는 고난당하고 막 이렇게 할 때는 그리스도가 잘 보이질 않아요. 그렇지만은 이 절망의 현실이나 상황만 보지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고 주님이 다 가져가시기도 하고 주시기도 한다는 것을 모를 때가 참 많아요. 그렇지만은 능력의 주님만이 유일한 해답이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13절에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바울 사도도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그 바울이 굉장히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가멜의 큰 명문을 나와서도 자기 그 경험이나 지식이나 세상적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그렇게 모든 걸 배설물로 이렇게 여길 수가 있을까요? 그렇게 자기 가진 걸 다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배설물로 여긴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세상 백화점에 가면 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그런 세상 유혹에 살아가지만 모든 것이 주님 경외 없이는 다 헛되고 헛됨을 아셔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자족은 십자가의 주님만을 바라봐야 하고 또 마태복음 5장에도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을 볼 수 있다고 그랬어요. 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주님 손에 나는 달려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정말 어때요? 주님만 의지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만을 바라보는 저 여러분들을 바랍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4장 30절에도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그 영혼을 바라보면서 불쌍히 여길 때 또 나도 연약하고 나도 정말 부족하고 나도 정말 영혼이 흔들릴 때가 있거든요. 그런 걸 생각할 때 상대도 상대의 영혼을 볼 때 불쌍히 여길 때 우리가 서로 용서가 되고 서로 화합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 앞에서 내 능력 주시는 자는 우리 예수님이라는 것을 또 한번 다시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족하는 비결을 어떻게 자족을 배울 수 있는가를 생각해 봤어요. 네, 정말 첫째는 십자가의 주님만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자족하지 않을 수가 없고 또한 우리가 서로 서로의 영혼을 바라볼 때 불쌍히 여길 때 또한 같이 용서하심을 받는 하나님 우리를 긍휼을 베푸시고 우리를 용서하신 같이 우리가 서로의 그 영혼을 보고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용서하는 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 주안에는 절대 우연이 없어요. 그 뒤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반드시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 마음 내 뜻대로 살아갈 수 없음을 또한 고백하지 않을 수 없고 능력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십니다. 제가 우리 김나미 목사님께서 <laughs> 간단하게 간증을 하라고 했는데 간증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지만은 저는 많이 교만했어요. 잘난 척도 많이 했고 또 내가 아주 최고인 줄 알았는데 어떤 큰 고난을 통해서 내가 깨트려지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지금 생각하면 어리석기가 한이 없고 아, 내가 나를 성찰하지 못했는데 고난을 통해서만이 나를 성찰할 수 있게 됐어요. 제가 그 30대 때 이제 우리 겉만 허영이 많고 그래서 겉만 보고 뭐 학교 좋은 데 나오고 뭐 부자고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성격이 굉장히 저하고 이질적이고 너무 안 맞았어요. 근데 점점 점점 이제 살아가면서 제가 깨지고 부서지기 시작하는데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저는 너무 아팠어요. 이럴 수가 있나. 하늘이 잿빛이 됐다. 노란색이 됐다. 막 그럴 정도로 깨지고 부서지고 몸부림칠 때 정말 나를 돌아보게 되었고 상대방 입장을 계속 연구하게 됐달까요? 상대방 입장을 가정환경과 이런 여러 가지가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겠구나 하면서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전 그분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깨뜨리고 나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섭리로 그분을 나의 남편으로 주셨더라고요. 근데 참 지금 생각하면 너무 감사하고 그런 순간순간 너무 힘들었던 그 순간이 누구를 평할 수도 없고 누구를 비방할 수도 없고 누구를 왜 그러는가 지적할 수도 없는 그런 저로 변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변하고 우리 남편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면서 교회를 열심히 다녔더니 저도 변하고 우리 남편도 변화해서 우리 남편도 대단한 얼굴이 되면서 아주 이렇게 좋은 가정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하면 고난이 유익이라고 시편 119편 71절에 나오는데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런 말씀이고 고난을 통과하면 축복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슨 문제든지 하나님의 섭리가 반드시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우연히 없다는 것을 알게 돼서 정말 지금도 성령님이 나를 주관하시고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감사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에게도 큰 고집이 있었고 나에게도 잘난 척하고 교만한 그런 고집이 있었던 것을 깨닫고 정말 나를 성찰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세월이 지나고 우리 목사님 간증하라 해서 간단하게 간증할 거지만 제가 한 10개월 동안 좀 암의 말기고 또 조현병인가 정신과에서는 조현병이라고 하더라고요. 조현병도 있고 또 치매도 있으신 남자분을 케어를 하게 됐어요. 근데 처음에는 감당할 수가 없어서 호스피스 그런 병원에도 받아주질 않고 요양병원에서 <laughs> 소리를 질러서 받아주질 않는다고 해요.
근데 어떻게 그 나를 거기 케어하라는 사람도 일주일을 견딜까 이렇게 하면서 그냥 나를 케어를 하겠어요. 근데 아, 저는 그 영혼이 참 불쌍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그 심령이 이렇게 소년처럼 맑고 깨끗하고 어린애 같은 그런 심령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10개월을 케어를 했는데 아, 그분이 이제 점점 점점 말을 막 해병대 있을 때 자기 고난 받은 거 얘기하시고 뭐 또 치매시기 때문에 누가 자기 돈을 막 빼먹어서 내가 화병이 났을 때 눈물이 자꾸 난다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런데도 어떤 때 화가 나면요 쟁반에 먹을 거 쫙 이렇게 이렇게 막 뿌리쳐요. 뿌리치고 그랬는데 아, 저는 그러면 난 그런 거를 막 받아들였어요. 아유, 어르신 저기 먹을 걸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지금 보시고 계세요. 그리고 또 가만히 있으시고 가서 그리고 이렇게 방이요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시기 때문에 뭐 어떻게 지저분해요. 그리고 자기 물건 만지면 막 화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참 어렵지만은 그분은 늘 그 마음이 어린애같이 이렇게 이게 심령이 편안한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하라는 대로 노래하면 같이 노래하고 오막살이 <laughs> 이제 그런 노래하면 같이 노래하고 또 이제 성경도 해병대 가기 전에 믿음 생활하셔서 오 목사님이라는 곳에서 부흥회도 많이 하시고 방언도 뭐 딱딱딱딱 흉내도 잘 내시고 그리고 그분이 뭐 말세 주말에는 유형으로 불이 내려서 타서 너도 너도 다 타겠구나 노래하시면서 엉엉 울어야 되고 저도 엉엉 같이 울어야 되고 그런 분하고 이제 있었는데 점점 점점 저하고 이게 가까워지더라고요. 왜냐하면 가서 기도하고 올 때도 간절히고 어떨 때 기도를 막 이렇게 하면 기도하지 마세요. 나 아픈 건 낫지도 않는데 자꾸 기도만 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아, 네. 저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십니다. 다 들으세요. 그러고 이렇게 했는데 그분이 이제 10개월 1월 28일 날 소천을 하셨는데 그분이 이제 가시기 전에 이렇게 정신이 바짝 나서 저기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믿으십니까? 그걸 그대로 따르시고 믿는다고 아멘 하시고 또 그 상추를 막 원망했는데 그러니까 용서하시죠. 그러면 용서하신다고 따라서 하시고 전부 따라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우 제가 감사하고 그 심령의 깨끗한 그 심령이 너무 감동이 돼서 아우 저도 울고 그분도 막 멍하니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밥을 이제 못 잡수고 이렇게 되니까 모든 게 내려놓게 돼 있는데 정말 그렇게 하면서 그분이 정말 그 마지막 그 영혼이 가시면서 맑아지면서 깨끗해지시면서 그 저기 뭐야 찬송가를 막 따라서 하시는 거예요. 하여튼 3시간을 21일 날 3시간을 같이 찬송가하고 막 울고 또 회개하고 울고 회개하고 27일 날 또 약간 따라서 하시고 그렇게 하시더니 28일 날 이제 소천을 하셨는데 얼마나 편안하신지 이렇게 손에 닿기가 어려운 그 찬송가를 놓고 하는데 그걸 꼭 껴안고 이제 28일 날 가셨습니다. 그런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고 계시고 언제나 정말 우리는 다 놓고 가야 할 우리들인데 영원히 하늘나라를 향해서 빛으로 갈 때 우리는 얼마나 행복하고 그 한 영혼이 천원보다 더 귀한데 그분이 이렇게 예수님을 잘 믿고 따라서 하시고 고백하시면서 가신 것을 볼 때 저는 이루 말할 수 없이 기쁘고 또 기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하나님 손 안에 있지만은 그 뒤에는 능력이 많으신 주님만이 정말 계시다는 걸 또 한번 알고 이렇게 배부르거나 배고픔이나 풍부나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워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주님 얼굴을 볼 때 나를 보게 되고 큰 고난을 통해서 나를 보기 때문에 우리는 뭐든지 하나님 앞에 자족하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왜 이렇게 오늘 떨리고 <laughs> 명수가 와서 너무 기쁜가 봐. 약속을 지켜주는 우리 명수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명수도 이렇게 약속을 지켜서 하나님 참 기뻐하실 텐데 이렇게 고난은 유익이 되는 거 또는 주 안에서 일어나는 건 우연이 없고 하나님의 섭리되는 거 또한 내 환경이 어쨌든 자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그래서 이 빌립보 사람들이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그 물질을 감옥에 있는 물질을 바울에게 전달하는 그런 싹시남이니 그런 걸 볼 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그 물질 자체도 좀 기쁘지만 빌립보 성도들의 그 심령, 그 씨를 뿌리고 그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그렇게 씨를 뿌릴 때 하나님께서 빌립보 성도들을 다 채워주실 때는 그런 거에 대해서 기뻐하기 때문에 우리는 자족함을 또 배우고 늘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은 연약하고 부족하여 정말 고난받을 때 환경이나 현실만 볼 때가 많습니다. 주님, 모든 것이 주님의 손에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감사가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호흡하는 것도 감사고 아버지 또한 소중한 가족이 있고 주의 아버지 사랑하는 이웃들이 있음도 감사를 드리게 도와주셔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옵시고 일체의 비결을 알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오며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